부동산을 투자할 때는 기본적으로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그 타이밍은 흐름을 잘 보고 취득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지금 흘러가는 이 서울시의 방향성 자체, 정부의 시그널 자체가 공급량을 늘리는데 모든 힘을 쏟아부을 것이다, 이 얘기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부동산 경제학TV의 황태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연일 날씨가 엄청나게 덥습니다. 정말 뜨겁습니다. 올 상반기에도 정말 부동산 시장이 뜨거웠던 것보다 더 날씨가 뜨거운 것 같은데요. 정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몸을 건강하게 잘 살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진짜 이 더위에 진짜 큰일 날 것 같아요. 어쨌든 자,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고 이 더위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그 방송에서는요, 지금 부동산 규제와 정비 사업의 완화, 이렇게 지금 한번 방송의 틀을 잡아봤는데요. 앞으로 이 규제는 뭐 세금 규제를 통해서 규제를 할 수도 있고 또 추가적인 어떤 대출 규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다른 규제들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한편에서는 그 정비 사업을 완화해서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정비 사업은 뭐냐면 재개발과 재건축을 뜻합니다. 3기 신도시를 활성화시켜서 공급을 늘리고 재개발과 재건축을 활성화해서 어떻게 공급을 늘린다. 자, 공급을 늘려서 지금 높아 있는 집값을 잡겠다라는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5년 뒤, 10년 뒤에 과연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정비 사업들이 다 완료가 되고 나서 정말 무서운 가격이 형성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되지는 않으십니까? 저는 지금까지 그 부동산 업을 하면서 지켜봤을 때는 이 변화하고 나서 시간이 지나고 나면 우상향하고 또 시간이 지나서 새로운 게 나오면 그게 핫 이슈가 돼서 항상 그것들이 가격을 끌고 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규제 속에서도 새로운 틈새 시장을 찾고 그 안에서 내 집 마련 전략을 세우고 그 안에서 다양한 전략을 세워서 틈새 시장을 공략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정말 신규 아파트를 취득하기란 너무 어려운 시대로 접어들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 내용 쭉 보시면서 아, 시장이 이렇게 좀 흘러가고 있고 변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캐치하셔서 우리 시청자분들의 방향성을 잡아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이번 주 수요일 토요일에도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오프라인 세미나가 준비되어 있죠. 세금 전략, 명의 전략, 그리고 지역의 틈새 어디를 공략할 것인가, 이런 내용을 가지고 우리 시청자분들 만나 뵙고 있고요. 또 소액으로 우리 내 집 마련 그 미래에 대한 어떤 준비를 하는 부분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또 전략이 필요하겠죠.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지역과 또 물건까지도 오픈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신청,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우리 시청자분들 꼭 전화 주시고 오셨으면 좋겠는데 감사하게도 너무 많은 분들이 와주시고 계신데 예약을 못 하셔갖고 좌석을 확보하지 못하시는 경우들이 종종 있으셨어요. 그래서 이 더운 날 또 짜증나시면 안 되잖아요. 꼭 전화로 문의 주시고 신청해 주시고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부동산 시장의 규제와 완화가 같이 오고 있습니다. 규제는 대출 규제로 인해서 고가의 집들을 함부로 사지 못하게 하는 전략, 그리고 또 토지거래 허가 구역을 지정함으로 인해서 여러 채를 사지 못하게 하는 다주택자가 다량의 물건을 사지 못하게 하는 그런 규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종부세라든가 이런 다주택자의 세금을 또 늘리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죠. 자, 그런데 한편으로는 또 뭐라고 있냐면 완화를 하고 있습니다. 뭘 완화? 정비 사업을 완화하고 있다. 자, 국토부 장관이 오려고 합니다. 대통령께서 공격적으로 주문하고 있습니다. 뭐를? 재개발과 재건축을 빨리 시도해서라도 공급량을 늘려야 된다. 그래야지만 물량이 늘어나서 집값이 안정된다라는 신호를 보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꼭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은 뭐냐면 정비사업이 완화되는 것까지는 좋은데 정비사업이 진행이 되고 나면 결국에는 있던 건물들을 부셔서 신규 아파트로 또는 신규 주택으로 어떻게 멋있게 만든다는 이야기거든요. 그럼 그 아파트는 결코 뭐가 되느냐? 신축이라는 아파트로 탄생하게 됩니다. 신축 아파트는 즉 최신식 기술을 넣어서 뭘 합니까? 집을 만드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인기도 많고 또 영어 이름만 붙었다 하면 정말 가격을 정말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가고 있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그 신축 아파트를 조합원 분양가로 받는 방법이 있고 일반 분양가로 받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그냥 일반적인 가격을 주고 프리미엄을 주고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가격대에 진입을 하시겠습니까? 지금부터 신규 아파트가 만들어졌다 하면 상상을 초월하죠. 정말 뭐 15억, 20억, 20억, 30억을 호가하면서 올라가고 있고, 강남권역에 조금 난다 긴다, 또 목동 아파트라던가 뭐 여의도 일대, 뭐 이렇게 한강벨트 일대 가격들을 보면 정말 무서울 정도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선택했다면 지금 막 와 이런 상황이 벌어지지는 않았겠죠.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도 그런 틈새 시장을 공략을 하셔야 되는데 그 어느 때보다도 속도가 빨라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난 영상에서도 그렇고 지지난 영상에서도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들을 보면 거기다 광포 행보를 보일 것이다, 재개발의 속도감을 끌어올릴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계속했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규제로만 우리 그 주택시장을 잡을 수 있는 문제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새로운 공급이 계속 늘어나고 공공임대주택 비율이 늘어나고 정말 뭐 어떤 식으로 양질의 주택들이 계속해서 많이 늘어나는 어떤 신호를 보내지 않으면 지금의 집값은 잡힐 수 없지 않을까라고 예측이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설령 지금도 마찬가지로 그 효과가 그대로 보여지고 있죠. 양극화 시대, 초양극화 시대, 부자가 더 부자되고 정말 좀 부족하게 사시는 분들은 한도 끝도 없이 그걸 선택하기가 어려워지는 그런 현상이 계속해서 발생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정비사업 쪽으로, 재개발, 재건축 쪽으로 조금 더 포인트를 잡으셨으면 좋겠고, 그 재개발이 되는 핵심 포인트 지점들을 공략하셨으면 좋겠다. 자, 그런 부분들을 공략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판단되시는 부분들은 또 세미나가 준비되어 있죠. 그리고 세미나에 설령 그 참석을 못 하시더라도 일다일 상담 또 길을 열어놨습니다. 꼭 그 날짜 요일에 맞추지 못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일대일 상담을 신청하셔서 상담을 받아보셔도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규제가 나오는 입장에서 6.27 부동산 규제 딱 나왔습니다. 대책을 발표했고 그 다음에 한 한 달여 정도 시간이 흘렀죠. 지금 현재 7월 말입니다. 이제 자, 오늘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을 때가 7월 27일경인데 딱 한 달 됐죠. 한 달 동안에 다양한 변화는 있었지만 근데 결국에 지금 나오는 내용들을 보면 오를 곳은 오르고 대출이 필요하지 않은 곳들은 필요하지 않았다. 자, 지역의 양극화도 발생했어요. 떨어지는 곳들은 또 떨어졌습니다. 왜? 급한 물건들, 또 공급이 조금 적절하게 있던 곳들은 이 영향에 조금 타격을 받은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빌라 거래량은 늘어나고 있고 비아파트 시장은 계속해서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가격이 끌려가고 끌어올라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것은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뉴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루가 멀다 하고 지금 속도를 내고 있다. 뭐를? 재개발 재건축을, 그리고 3기 신도시 벌써 첫 분양을 시도한다고 하죠. 자, 그런 입장에서 본다면 결국에는 뭐다? 공급을 늘리기 위한, 공급을 계속해서 어떻게 빠르게 늘리기 위한 시그널을 계속해서 보내고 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뭡니까? 새롭게 짓는데 그게 내게 아니고 남의 거면 아무런 의미가 없겠죠. 그런 입장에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선택을 빨리 해주셨으면 좋겠고, 초강력 대출 규제뿐만이 아니라 또 여기에 대한 어떤 세금이라던가 이런 문제들, 자, 세금에 대한 어떤 다주택자에 대한 강화 그 규제가 이제 표출되고 있는데 그게 나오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자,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20억, 30억, 40억짜리를 살 수 있는 사람들도 두 개, 세 개를 사진 않아요. 세 개, 네 개를 늘리려고 하진 않습니다. 그 시장 쪽에서는 어떻게? 내가 하나를 똘똘한 걸 갖고 있다면 주변 지역으로 작은 것들에 선점 투자를 한다던가 분산 투자를 한다던가 이런 쪽으로 방향이 잡힐 가능성이 높고, 자, 이미 고가에 올라와 있는데 그거를 자녀들한테 사줄 수 있느냐? 쉽지가 않죠. 증여세라던가 다양한 세금 문제를 통해 가지고 어떤 비용이 더 많이 지출이 돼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많이는 못 사주지만 큰 거는 못 사주지만 어떻게 작은 쪽으로 점 하나 찍기 위해서 사람들이 움직이기 시작할 거고, 그게 벌써 언론을 통해서 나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 부동산 경제학TV 시청자 여러분들 최근에 많이 선택하셨고 또 앞으로도 선택하시겠지만 조금 더 서둘러서 조금 더 빠르게 해주셨으면 좋겠고, 추가적인 정비 구역들을 막 늘린다기보다는 지금에 있는 곳들을 조금 더 어떻게 빠르게 해주겠다. 그리고 지금 현재도 앞으로 지정을 해나가겠지만 그런 지정되는 곳들의 절차를 간소화하고 시나 정부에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뭘 해주겠다? 도와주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내뿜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신호를 계속해서 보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부동산을 투자할 때는 기본적으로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그 타이밍은 흐름을 잘 보고 취득해야 되는 것이죠. 근데 그 흐름을 읽지 못하고 그냥 나오는 언론 기사라든가 지금의 정부 정책만 마냥 따라가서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큰 이익과 내 집 마련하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이 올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내용 볼까요? 자, 정비사업 숨통 틔운다. 자, 서울시에서요, 규제 철폐 3종 세트를 철폐합니다. 선심의제를 시행하고요. 자, 이건 뭐냐? 자, 철폐합니다. 자, 한쪽에서는 규제하는데 이쪽에서는 철폐를 해요. 그만큼 뭡니까? 정부도 마찬가지지만 서울이라고 하는 뜨거운 이 곳을 식히려면, 가격을 좀 주저앉히려면 어쩔 수 없다. 빠르게 좀 공급을 해야 된다. 그러니 정비사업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규제를 완화하겠다라는 내용이 나오는 거고, 자, 서울시장 지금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속도를 높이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 전에 나왔지만 지금 한 5.5년 정도, 한 5년에서 6년 정도는 속도를 어떻게 앞당기겠다. 즉 절차를, 이 재개발과 재건축에 대한 부분을 절차를 뭐합니까? 간소화시키겠다. 자, 간소화시키는 만큼 뭐다? 시간은 줄어드는 효과가 발생한다라는 것이죠. 지금 같은 시대는 입주권을, 그러니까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입주권을 하나 확보하고 청약통장을 쓸 수 있는 전략, 투트랙 전략을 가장 많이 쓰는데, 이 청약통장을 놓고 봤을 때 무주택 기간을 인정해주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비아파트 한 채만 공시가 5억 이하를 소유하고 있을 때 어떻게 청약통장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도 무주택자로 인정을 해준다. 그러다 보니 재개발 쪽으로 조금 더 관심을 표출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왜? 재건축 아파트잖아요. 아파트가 아닌 뭐 비아파트라고 하는 상품, 이 비아파트는 앞으로도 5년 동안 지속적으로 관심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 자, 주택 정비형 재개발을 하는데 여기서 또 뭘 했냐 하면 용적률이라든가 인센티브를 많이 올려주다 보니 사업성이 높아진다. 자, 재개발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조합원들에게 이익금이 돌아가야지만 가격이 싸죠. 자, 이익금이 많아야지만 뭐다? 분양금액도 낮아질 수 있다. 그래서 용적률이나 이런 부분들을 인센티브를 줘서 높여주는 부분을 뭐하고 있다? 완화하고 있습니다. 즉 사업성이 좋아지는 것만큼 가격을 싸게 할 수 있고 뭘 할 수 있다? 사업성이 좋아야 사업을 완료시키는데 이득이 발생할 것이고 인기를 끌 수 있겠죠. 자, 그러면서 공공임대 부분도 뭘 할 수 있어요? 높게 올려지니까 더 늘려줄 수 있다라는 계산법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2030년까지 5년 동안은 재개발과 재건축이 앞으로 어떻게 이슈를 계속해서 끌고 갈 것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의 어떤 지역적 양극화 어쩔 수 없습니다. 이 뭐 사회적 현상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바꿀 수 없다. 자, 그리고 새 집도 아래쪽에 이렇게 좀 공기가 많이 선선한 곳에 취득하려고 하는 것보다 도심 쪽으로 들어와서 취득하려고 하는 게 사실 우리네 기본 아니겠습니까? 직주 근접, 직장과 내 집이 가깝기를 원하고 뭐 좋은 병원, 또 좋은 문화시설이 있는 곳에 좋은 내 집이 있기를 원하죠. 그래서 일터와 쉼터와 놀이터가 가깝게 형성되어 있는 곳들을 원하는데 2040년까지 국가의 도시 리모델링 계획은 이미 진행을 밟고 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 아, 이게 지금 흐름이구나. 재개발이 조금 흐름이 빨라지고 있구나. 자, 재개발에 대한 제도가 완화되고 있구나. 아, 지금 공급이 부족해서 어떻게든 서울에 신규 아파트를 만들어내려고 하고 있구나 라고 판단하시고, 자, 자금이 안 된다. 그러면 청약통장 갖고 계신 분들 계실 텐데, 자, 청약통장 있는 분들은 3기 신도시라던가 서울의 일반 분양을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청약통장을 쓰시기가 어렵거나, 또 조합원 분양가로 좀 싸게 바꾸시거나 어떤 지역들의 신규 아파트를 저가의 반값에 받는 전략을 꾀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재개발 쪽으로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요. 상급지라든가 최상급지에 내가 선택을 해서 똘똘한 한 채 쪽으로 나는 완전히 그냥 방향을 가지고 가야 되겠다 그런다면 고가의 자리가 좋은 곳에 재건축 시장에 몸테크를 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으셔도, 똘똘한 한 채를 선택하는 쪽으로 방향을 잡으셔도 매우 좋을 것 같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전략과 또 어떤 그런 지역들 선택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실 수 있죠. 이번 주 수요일, 토요일에도 세미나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만약 참여를 하시면 정말 재밌는 이야기, 정말 뭐 안 오신 분은 있으셔도 한번 오신 분은 없으시죠. 또 다양한 내용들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뿜어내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나와 있는 거는 대출 규제 하나였죠. 그리고 올 초반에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다시 묶은 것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어떤 보유세에 대한 부분을 늘리겠다는 시그널은 갖고 있지만 앞에서 보신 것처럼 속도를 완화하겠다, 빨리 하겠다, 재건축 재개발을 통해서 공급을 늘리겠다, 이 얘기가 나왔고 6월 27일 날 대출 규제가 나왔지만 그 전날인 6월 26일 날은 어떻게 됐습니까? 앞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도시에 대한 규제를 완화하고 숨통을 틔워주겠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정비사업 규제를 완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었다는 것이고, 7월 엊그저께만 하더라도 서울시장의 신당 9구역, 자양사동 이런 곳들을 방문하셔서 어떻게 합니까? 높이 규제도 완화해주겠다. 즉 또 높이 올릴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속도를 빠르게 진행해주겠다. 이렇게 지금 시그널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 오늘의 영상은 뭐냐면 앞으로 이재명 정부 그리고 서울시도 거기에 같이 스탠스를 맞추고서 공급에 대한 부분을 늘려야겠다라는 시그널을 계속해서 우리 시청자분들께 보내주고 있고, 한편으로는 규제를 할 거야 라고 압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압박하는 건 뭐야? 고가의 부동산을 사기는 어렵지만 저가에 준비되어 있는 지역들과 저가에 준비되어 있는 비아파트라고 하는 다세대 주택이라던가 도시형생활주택, 오피스텔 뭐 이런 것들은 충분히 선택을 하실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전략적으로 공략을 하셔야 되고, 자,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런 것들을 선택해서 이득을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실제로 저희 방송 보시고 또 부동산 경제학TV에서 안내해드린 곳들을 많이 선점하셔서 이익을 보신 분들도 꽤 많으십니다. 그런데 언제나 우리가 선택을 하지 못하고 지금 시간이 지나와서 돌아보면 정말 후회만 남는 경우도 굉장히 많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빠르게 선택했으면 좋겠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지정들이 돼가면서 사실 기존에 내가 갖고 있던 자금보다 좀 더 많은 자금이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이제 묶여버리면 못 사는 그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고, 한 1년에서 1년 반 전부터 지금까지 흘러오는 걸 보니까 아, 여기 할 거야 예정지야라고 했던 곳들이 하나씩 신청하고 묶여하고 또 지정되고 조합이 설립이 되고 이러면서 굉장히 프리미엄을 끌어올리는 현상들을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그런 입장에서 이제는 내가 취할 수 있는 곳들이 점점 어떻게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투기 방지, 쪼개기 방지를 통해서 정비 사업들, 재개발을 하는 곳들도 어떻게 지역이 점점점 줄어들고 있다. 어떤 지역이 작은 자본을 가지고 작은 돈을 가지고 막말로 진짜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었던 곳들은 이제는 소액이 아니라 고액으로 변해가고 있는 그런 실정에 있다. 이제는 서울에 거의 뭐 진짜 좀 낡았다 허름하다 노후도만 맞춰 이렇게 노후도만 조금 이렇게 맞아 들어가면 거의 다 개발을 시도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좀 선택할 수 있는 곳들이 많이 사라질 것 같거든요. 그리고 너무 힘들어질 것이다. 그러면 지금 올해 2025년도에서 기회를 본다면 한 26년도 한 중하반기, 중반기까지는 조금, 상중반기까지는 좀 기회가 있어도 26년도 상중반기 넘어가서 26년 하반기 쪽으로 방향이 잡히면 조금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정부에서도 그 방향을, 공급주택을 늘리는 방향을 하면서 분명히 거기에는 페널티 같은 게 따라올 것 같고, 완화를 해주면서 계속 이런 식으로 규제를 하면서 계속 좀 쪼일 것으로 판단이 되고, 지역이 지정됨으로 인해서 권리산정 기준일, 즉 어느 시점에는 아파트, 지금 사면 아파트를 주는데 뭐 어떤 시점에서는 아파트를 안 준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런 것들은 뭐 권리산정 기준일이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강화해 나가지 않겠는가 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왜냐하면 그냥 어디만 개발할게 하면 널뛰기식으로 지금 가격이 뛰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촘촘하게 규제를 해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런 도심권이라던가 역세권 위주라던가 일자리가 좀 풍부한 곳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힘이 좋았던 라인들은 조금 들어가기가 진입장벽이 조금 더 높아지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규제와 완화 속에서 우리가 그 틈새 시장을 찾는데 저가의 자본을 선택할 수 있는 곳은 어디다? 재개발을 추진하고 있는 곳들이라는 거죠. 그게 예정지가 됐던 지정이 됐던 조합 설립 인가가 났던 그 단계 구간에서의 어떤 금액을 주고 들어가면 되겠지만, 그런 곳들이 아무래도 현재까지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노크를 좀 해보실 수 있는 곳들이다, 이렇게 한번 보여지고요. 6월 18일에도 보면 어떻게 됐냐면, 이제는요, 봐보세요. 추진이라든가 조합을 설립 시에 전자동의서까지 제도화하겠다고 합니다. 과거에는 전자동의서가 없었죠. 근데 이 동의를 구하는 데 있어서도 또 여기 또 나와. 6개월 이상 단축이 될 것이다, 이러고 나와요. 즉 이제는 무슨 제도가 나왔다. 자, 어떤 그 단계를 밟아가는 데 있어서, 자, 단계가 이렇게 있다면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넘어가는데 보통 2년씩 시간이 필요했다면 그런 것들이 다 6개월씩 만약에 앞당겨진다고 한번 봐보세요. 자, 그러면 한 5단계 구간만 돼도 한 2년 정도는 그냥 앞당길 수 있는 거고, 지금 서울시에서는 한 5년 이상 정비사업의 속도를 당기겠다라고 계속해서 시그널을 보내고 있고, 정부에서는 어떻게 재개발 재건축 빨리 공격적으로 해서 공급 늘려라, 지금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양쪽에서 스텝을 같이 맞추고 있다. 박자를 같이 맞춰서 가고 있다라는 게 가장 큰 핵심이다. 이 언제나 시대의 흐름 속에서 지금 이 정부나 시가 어느 방향으로 끌고 가고 있는지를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시고 판단하셔야 되는데, 이런 내용들을 앞으로도 계속해서 보여드리고, 자, 이런 것들에 비춰서 앞으로 어디가 좋아질지 이런 것들도 그런 지역들에 대해서 제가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런 것들도 앞으로도 계속해서 보여드릴 텐데, 오늘 방송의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2000 지금 현재 25년부터 하반기 그리고 2030년까지의 방향성, 지금부터 2년 뒤, 3년 뒤 지금 흘러가는 이 서울시의 방향성 자체, 정부의 시그널 자체가 어디에 있다? 공급량을 늘리는데 모든 힘을 뭐한다? 쏟아부을 것이다, 이 얘기죠. 그런데 그 중에 핵심, 시청자분들이 밀고 들어갈 수 있는 곳 어디? 저가에 밀고 들어갈 수 있는 곳은 재개발 시장이 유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강남뿐만이 아니라요, 그 강북권역뿐만이 아니라 강남권역, 성수, 한남벨트까지도, 한강벨트까지도 보면 방배, 성수까지 막 지금 빌라촌들이 지금 막 탄력을 받고 있어요. 즉 저층주거지로 형성되어 있는 곳들은 강북뿐만 아니라 강남, 한강벨트 라인까지도 모두 다 영향을 받고 있고, 한남 2구역, 이제 3구역에서 2구역까지도 지금 바람이 몰고 가고 있는데 하반기에서 내년 상반기에는 이주가 시작될 걸로 판단이 된다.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한강벨트 라인부터 시작해서 강남 일대의 저층 주거지들까지 같이 움직이면 전부 다 평균가를 끌어올리는 그런 시대를 맞이할 것이다. 언제? 앞으로 5년 뒤에 말이죠. 자, 지금 이사해서 철거하고 짓습니다. 그러면 이주하고 철거하는데 2년 잡고요. 여기서부터 새로 짓는데 3년 잡으면 지금부터 딱 5년이에요. 지금 노량진 뉴타운 공사하고 있는 곳들, 한남 일대, 그리고 지금 유엔사 부지 일대, 동부이촌동 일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거, 그 다음에 압구정 여의도 준비하고 있는 거, 요런 라인들 보면 지금부터 5년에서 7년, 7년에서 많게는 10년 내에 세상이 달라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도심벨트로, 자, 보세요. 강북벨트, 한강벨트, 강남 한강벨트, 이렇게 놓고 보면 지금 전부 다 어떻게? 주거의 새로운 신규 주거지, 신규 주택이 만들어지는 거죠. 거기에 대규모 단지 아파트들도 만들어지고 있고, 동대문 권역에도 뭐 GTX라든가 다양한 교통이 좀 준비되어 있긴 하지만 이미 뭐라고 있다? 도심 내 고층 개발을 과거에서부터 확실하게 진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65층, 59층, 뭐 요즘에는 한 61층까지도 짓는 그런 현상이 발생되고 있고, 뭐 요즘에는 부셨다 하면은 뭐 40층 이상은 기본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보신 것처럼 흐름도 재개발로 가고 있고, 또 높게 짓는 흐름으로 가고 있고, 요게 속도와 사업성을 하나로 합치면 재개발은 뭐다? 사업성과 속도다. 이렇게 보셔야 되거든요. 이 두 가지가 맞아 들어가는 곳들은 앞으로 뭘 한다? 광폭 속도를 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시고 판단하시면 좋고, 자, 오늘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항상 부동산 투자는 타이밍이거든요. 그 타이밍을 잘 잡았을 때 우리 시청자분들께 이득이 발생합니다. 그 타이밍을 놓치고 나면 오늘도 내일도 저에게 물어보십니다. 지금 사도 되나요? 라고 말이죠.
아닙니다. 지금은 지금 사도 되나요로 물어보지 마시고요. 지금 어디를 사도 괜찮을까요? 어떤 상품을 사도 괜찮을까요? 내 자본을 가지고 어디를 선택하는 것이 좋을까요? 라고 차라리 질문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부동산 고민 무엇이든지 좋습니다. 무엇이든 물어봐 주십시오. 뭐 댓글로도 좋고 전화로도 좋습니다. 1대1 상담 언제든지 활짝 열려 있고요. 또 세미나 수요일 토요일 열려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많은 참석 부탁드리도록 하고 많은 정말 고민들 같이 해결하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정말 우리 시청자분들의 좋은 부동산 가이드 친구가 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수요일 토요일 뵙도록 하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